제네시스 Electrified GV70을 집중 탐구합니다. 스타일, 기술, 성능을 모두 갖춘 SUV, 준비되셨나요? 1. 디자인 ampersand 인테리어 매력, 약 150단어. 외관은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G 매트릭스 그릴 내부에 전기차 충전 포트가 숨겨져 있어 깔끔한 전기차 디자인을 유지합니다. 실내는 퀼팅 나파 가죽, 스웨이드 헤드라이너, 크롬 장식 등으로 구성되어 유럽 럭셔리 브랜드 수준의 품격 있는 질감을 제공합니다. 최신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하나로 연결하며 시인성과 몰입감을 모두 담아냅니다. 2. Tech 사양 ampersand 사용자 경험, 약 150단어. 800V 고전압 충전 시스템을 탑재해 350kW DC 급속 충전기로 10%에서 80%까지 약 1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VL, 차량 부하 전력 공급 기능이 내 외부 충전 포트를 통해 지원되며 집이나 외부에서도 전원 활용이 가능합니다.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와 증강현실 내비, AR 내비게이션, 햅틱 피드백 버튼 등 미래지향적인 인터페이스 구성입니다. 3. 주행 성능 ampersand 주행거리, 약 150단어. WLTP 기준 공식 주행 가능거리 445km이며 실제 운전 환경에서 평균 381km 수준으로 기록된 사례도 있습니다. 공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0에서 시속 62마일, 가속 시간은 약 4.2초에서 4.4초 수준으로 강력한 boost mode로 순발력 높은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레벨도 steering wheel paddle로 조절 가능하여 one pedal driving도 지원됩니다. 승차감은 소음 억제 설계, 더블 글라스, 전자제어 서스펜션 등으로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선사합니다. 4. 실제 사용자 반응 ampersand 소유 경험, 약 150단어. 많은 레딧 사용자들이 실생활에서 245에서 270마일, 약 395에서 435km 수준의 주행거리를 보고했으며 정숙함과 실내 퀄리티에 감탄했습니다. 일부 사용자는 아쉬움으로 one pedal 설정이 매번 초기화되는 점, 터치스크린 거리 문제, 지문 인식 오류, 백업 카메라 왜곡 등을 언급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서비스 한번 받고 크게 문제 없이 잘 타고 있다 는 긍정적 평이 지배적이며 무료 급속 충전과 무상 서비스, 연간 무상 픽업 서비스 등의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5. 구매 적합층 ampersand 장점 단점, 약 150단어. 추천 구매자, 고요하고 고급스러움이 강조된 럭셔리 전기 SUV를 선호하는 분. 디자인, 소재, 사용자 경험, UI, UX에 민감한 tech 지향형 고객.
초급속 충전과 좋은 실주행 거리로 실용성을 중요시하는 생활자. 주의할 점, 단점. 최장 주행거리만을 추구하는 분께는 타 모델보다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일부 UI 불편사항, 예, 원페달 기본 초기화, 지문 프로파일 전환 대기 등 은 구매 전 체크가 필요합니다. 초기 모델 일부에서 ICCU, 통합 배터리 제어 장치, 고장 사례가 보고되었으므로 구매 시 VIN 번호 확인 및 정비 이력 체크가 중요합니다. 6. 요약 ampersand 마무리 멘트, 약 200단어. 엘렉트리피드 GV70은 디자인, 정숙함, 사운드, 빠른 충전, 넓은 실내 공간 등 다양한 면에서 매우 균형 잡힌 럭셔리 EV입니다. 외관은 웅장하면서도 우아하고 실내는 고급 가죽과 OLED 조합으로 시각적 만족감을 크게 줍니다. 실제 주행거리나 장거리 운행 효율에서는 일부 유럽 경쟁 모델에 비해 아쉬움이 있지만 충전 속도와 OTA 기술, 서비스 패키지가 보완합니다. 월 관리 비용과 유지보수 절감도 장점입니다. TLC, 터치리스 충전, 테그라 기반의 AR 내비, Bang & Olufsen 오디오 옵션 등 세심한 고급 커스터마이징 요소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결론적으로 고급 전기차 시장에서 스타일과 기술, 품질 모두를 중요시 여기는 분에게 GV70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한편, 장거리 주행 중심이거나 브랜드 이미지에 민감하신 분은 프리미엄 독일 브랜드도 함께 고려해보세요. 슬레이트 영상 구성 팁 1. 외관 클로즈업, G 매트릭스 그릴, 휠 디자인, 헤드라이트 조형 강조. 2. 실내 디테일 촬영, 퀼팅 가죽, OLED 화면, 지문 인식 센서, 회생 제동 패들. 3. 충전 시연, 10 오른쪽 화살표 80% 초고속 충전 과정, VEL 활용 장면. 4. 도로주행 영상, 부스트 모드 가속, 차선 유지 보조, 정숙한 주행 장면. 5. 사용자 리뷰 인용, 레딧 사용자의 인상과 소유 경험을 짧게 자막으로 삽입, 예, 부스트 모드 진짜 빠릅니다. 등. 마무리 멘트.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별표, 채널명, 별표였습니다.